김포는 분단 이후 강을 경계로 국경에 인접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이곳의 한강 하류에 접근하기 어려워졌죠. 김포는 강을 잃어버린 도시라고 불리웁니다. 이곳의 전류리 포구는 현재까지 남아있는 한강 최북단 어장이며 20여 척의 어선들이 내주면 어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 어민의 협조로 출입 허가하에 전류리 포구의 철책을 열고 들어가 하류의 뭍을 밟고 강물을 길어왔습니다.
5월이 덮치고 5월 달에는 황토.
비로소 철책 밖에서 바라만 보았던 강물을 손으로 만질 수 있었습니다. 평소 김포의 풍경을 그림으로 담고 있는 김동님은 물감과 이 강물을 섞어 철조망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백민영은 건조한 흙을 다시 강물로 반죽하여 김포와 마주보고 있는 황해도의 해주 항아리로부터 영감을 받은 도자기를 빚었습니다. 우리는 이 프로젝트로 처음 만나 서로 다른 질감의 두 작품을 완성하고 하나의 화면 속에서 어우러지도록 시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흐르는 강물은 우리가 남긴 유물 속에 영구히 갇혔고 여전히 강물을 만질 수는 없지만 볼 수는 있게 되었습니다.